안녕하세요, 다육이팡입니다. 오늘은 관엽집 리빙팜에 와봤습니다. 사장님께서 이렇게 물건들을 준비해 주셨고 하나씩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세선인장 5,000원입니다. 만세선인장. 이건 만세선인장 만원짜리 만세선인장입니다. 5,000원, 만원. 개마옥입니다. 개마옥 2만원. 파인애플 같이 생겼습니다. 개마옥 2만원입니다. 2만원. 이제 허브 라벤더입니다. 라벤더. 라벤더 3,000원입니다. 라벤더 3,000원. 로즈마리 6,000원입니다. 6,000원. 로즈마리 6,000원. 이건 3,000원짜리 로즈마리입니다. 3,000원짜리 로즈마리 3,000원. 3,000원, 6,000원 로즈마리. 크기 비교해 보시고요. 크리핑 로즈마리. 이거 이렇게 꽃이 피는 거죠. 크리핑 로즈마리. 겨울에 베란다에서 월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크리핑 로즈마리입니다. 다음은 바질입니다. 바질 3,000원입니다. 바질.
레드스타 4,000원입니다. 레드스타 4,000원입니다. 화이트스타 4,000원입니다. 레드스타랑 화이트스타랑 비교해 보시고요. 둘 다 너무 이쁘죠? 연화죽입니다. 이렇게 대나무같이 목대가 있습니다. 연화죽 7,000원입니다. 폴리셔스 4,000원입니다. 폴리셔스 4,000원입니다. 죽백 4,000원입니다. 죽백 4,000원입니다. 화초고추 3,000원입니다. 화초고추. 이거 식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고추 아주 맵다고 합니다. 조심하세요, 드실 때. 화초고추입니다. 아이비 3,000원입니다. 3,000원. 아이비입니다. 3,000원.
전 세계 혁신기업가요. 난 미래를 준비하는
자, 오늘 리빙팜에서 준비하신 관엽식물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